엄시원님께서는 친정 아버지께서 너무 폭력적이세요. 84세 연세인데도 조금도 엄마를 배려주지 않는 권위적인 모습인데, 이게 계속 뒤로 가면은 제가 되게 불편해집니다. 자식으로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없는 부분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엄시원님께서는 안타깝지만 아빠와 엄마를 도와줄 수 있는 위치에 있지도 못하고 그리고 도와줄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왜 그러냐? 바로 아빠인데 80이시던 90이시던 100세시던 어쨌든 입이 일단은 움직이면 욕하고, 그 다음에 몸이 움직이면 폭력적이고, 이것이 왜 그러냐면 본인이 지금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전혀 느끼지 못하고 내가 하는 게 무조건 옳아 라고 하는, 그걸 우리는 보면은 자식의 입장에서 볼 때는 권위적이고 그리고 남성 우월적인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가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 주변에 있으면 누구든, 그런 사람 주변에 있으면 누구나 다 스트레스를 받고 상처를 입고 심리에 엄청난 고통을 겪습니다. 그런데 자녀들은 이렇게 벗어났다 쳐요. 결혼을 하거나 뭘 하거나 이래서 벗어났다 치더라도 엄마는 그 남편의 아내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나름대로 엄마 입장에서 볼 때는 아빠와 이제 지금까지 그런 오랜 세월 동안 사는데 지금 내가 무슨, 그러면서 그냥 고스란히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다 참고 살아가면서 좋은 날이 있겠거니는 옛날에 그랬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가고 이렇게 됐을 때는 그래 내가 뭐 이렇게 살아온 게 내 팔자가 이렇지 뭐 라고 그냥 포기를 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어떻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아빠를 어떻게 해드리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이 엄시원님께서는 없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만약에 내가 어떻게 됐든 좀 변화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면 아주 단순해요. 인간의 마음이 작용되는 원리를 아빠가 됐던 엄마가 됐던 간단하게라도 좀 아시면은 이게 이제 폭력 가정을 치료하는 방법이거든요. 폭력 가정을 치료를 할 때 법적으로 해서 분리를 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물론 당연히 해야 돼요. 왜? 피해자가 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가족들이 피해를 입기 때문에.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폭력을 사용하는 사람과 피해자 가족에 관련되어 있는 이 사람들에게 뭐를 해줘야 되냐면 마음이 작용되고 있는 원리를 정확하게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왜 못 벗어나고 있는지, 이 피해에서 왜 못 벗어나고 있는지, 왜 이렇게 전전긍긍하고 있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피해자, 가해자 입장, 즉 폭력을 쓰는 사람, 가정폭력을 행하고 있는 그 사람이 왜 그런지의 원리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원리를 정확하게 가야 원인이 나오게 되고 그 원인의 문제 해결을 간단 명료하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바로 가정폭력이 치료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방법을 전혀 모르니까 뭐를 합니까? 무조건 처벌 중심으로 갑니다. 신고하고 분리하고 처벌하고.
그러면 가족을 해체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정폭력 관련되는 걸 자꾸 신고를 꺼립니다. 근데 한 번 가정폭력으로 신고됐다 그러면 상당히 더 위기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왜? 원리와 해결 방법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심리적 관점에서 접근이 되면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에 관련되는 부분을 이 원리를 알려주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